2020년 새롭게 태어난 웰시드. 직접 뜯어보는 재미, 함께 살펴보는 교육. 웰시드 언박싱 함께 열어보시죠. 새롭게 바뀌면서 원료와 함량은 물론 핸드백에 쏙쏙, 주머니에 쏙쏙 휴대성이 정말 좋아졌고요. 보관도 편해졌어요. 웰시드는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상자에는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이렇게 있고요. 제품별로 어떤 건강 고민에 섭취하면 좋을지 아이콘으로 또 표시가 되어 있어요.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어서 누구나 선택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섭취 방법도 나와 있고 측면을 보면 건강기능식품 이력추적 관리번호가 있어서 더욱 믿음이 갑니다. 데일리 멀티비타민 미네랄부터 살펴볼게요. 기초 건강, 하루에 필요한 23가지 영양소를 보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14가지의 비타민과 9가지의 미네랄에 대한 영양기능 정보와 1일 섭취량당 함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웰시드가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장 큰 차이점으로 꼭 꼼꼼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알에 무려 14가지의 비타민과 9가지의 미네랄이 있다고 하니까 하루 권장 섭취량을 충족하는 멀티비타민을 섭취하고 싶으신 분께는 강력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웰시드 루테인 지아잔틴입니다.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겠죠? 영양기능 정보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합으로 총 20mg 섭취 가능하네요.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웰시드 루테인 지아잔틴은 이렇게 작은 소형 사이즈 캡슐로 하루 한 캡슐 간편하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눈이 자주 침침하거나 희미해지시는 분, 또 저처럼 컴퓨터나 스마트폰 많이 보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자, 다음은 웰시드 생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를 주 원료로 함유한 제품이에요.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쓰여 있네요. 우와, 분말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하루 한 포 섭취 권장량과 내용량은 2000mg 들어있네요. 뜯어볼게요. 웰시드 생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는 포도 맛이 난답니다. 기억하세요. 오, 이만큼 들어있어요. 그럼 설명서를 한번 보면 우와, 프로바이오틱스 수가 무려 5억 마리를 보장한다고 하네요. 원료명 및 함량의 프로바이오틱스 종류가 다양하게 나와 있고요. 장까지 살아가는 유산균을 드시고 싶으신 분이라면 웰시드 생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꼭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웰시드 RTG 오메가3입니다. RTG 오메가3, EPA 및 DHA 함유 유지를 주 원료로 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체크포인트 두 가지 꼭 확인하세요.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캡슐 색상, 어머, 영롱해라. 보이세요? 이번에는 투명한 캡슐로 바뀌었다고 해요. 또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생체 이용률이 높은 RTG 오메가3로 바뀌었다는 사실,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1일 섭취량 2캡슐 섭취로 EPA와 DHA의 합 700mg 섭취 가능한 제품이고요. 자, 설명서 뒷면을 보면 정제어유에서 정제어는 엔초비, 멸치, 단일 어종을 사용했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세요. 혈중 중성지질 개선이 필요하신 분이나 혈행 건강관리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웰시드 RTG 오메가3 잊지 말고 꼭 챙겨보세요. 다음은 밀크시슬 B입니다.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죠. 간 건강 체크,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 체크, 영양 기능 정보, 그리고 쭉 내려보면 밀크시슬 제품의 지표 성분 실리마린 130mg을 확인할 수 있어요. 비타민 B군 3가지도 1일 영양성분 기준치 200%씩 섭취가 가능합니다. 원료명 및 함량을 보니까 밀크시슬 추출물 분말, 인도산, 히말라야 고원지대의 야생 밀크시슬을 사람이 손으로 한 땀 한 땀 직접 수확한 원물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여기에 부원료인 마늘 농축 분말도 보이네요. 웰시드 밀크시슬 B는 간 건강이 염려되는 모든 분들에게 적극 권장. 특히 잦은 회식이나 업무로 지쳐있는 직장인분들 많이 피곤하시죠? 이번에 밀크시슬 B를 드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웰시드 7가지 중에 6번째로 이번에는 웰시드 마디칼슘입니다. 제품명이 마디칼슘이라니 이름부터 왠지 뼈 마디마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아연, 망간을 주원료로 함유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체크포인트 역시 핵심 정보니까 꼭 참고하세요.
쭉 보시면 비타민 D에 2000 IU가 들어가 있네요. 칼슘 제품 고르실 때 팁을 하나 드리면요. 다른 영양소와의 배합이 참 중요하다는 사실. 뒷면을 보면 해조 분말, 해조 혼합 분말 표시되어 있는데요. 밑줄 쫙! 별표, 돼지꼬리 땡땡. 해조에서 유래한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요. 평소에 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이나 골다공증 발생 위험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웰시드 마디칼슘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웰시드의 신제품, 이전에 없던 콜레스테롤 건강, 혈당 건강, 혈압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신제품이죠. 특히 대사 건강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주 원료가 홍국, 바나바잎 추출물, 코엔자임 Q10입니다. 각각의 영양 기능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아래에 보시면 홍국의 기능성 지표 성분인 모나콜린 K, 바나바잎 추출물의 지표 성분인 코로솔산, 코엔자임 Q10의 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려 3가지의 기능성 원료는 모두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식약처 인정받은 원료예요. 메타 트리플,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 3가지의 기능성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웰시드 홍국 바나바 Q10입니다. 홍국 바나바 Q10은 특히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좋지 않으셨던 분들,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 건강 문제를 걱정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무려 7가지의 새로워진 웰시드, 저와 함께 열어봤는데요. 직접 뜯어보는 재미, 함께 살펴보는 교육, 웰시드 언박싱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교원더오름 카카오톡 채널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